안녕하십니까. 알리바바 클라우드에서 Solutions Architect를 맡고 있는 박형준입니다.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어, 알리바바 클라우드 안에 있는 이제 가속 그 네트워크 전용선이 있습니다. 아, 서울에 POP, 팝이 있고요. 요 팝을 통해 가지고 아, 중국 쪽에 있는 여덟 개, 아, 홍콩 빼면은 일곱 개의 region, 그다음에 삼십삼 개의 데이터 센터랑 연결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요거에 대해서 한번 어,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아, 예. 오늘 세션은 이제 솔루션에 대한 소개, 그다음에 데모, 그다음에 활용 방안, 아, 큐 앤 에이는 가장 마지막에 받고요. 에스에스엘, 브이피엔, 아이피 range 물어보신 거 그런 부분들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트워크에서의 성능 지표가 뭘까요? 요즘에 극장 제 뭐 아들이랑 같이 그 토이스토리 포 봤는데요. 가면 계속 이렇게 손을 자꾸 접으라 그러더라고요. 예, 광고 모르세요? 예, 손 접는 거, 배영호의 손 접기, 예, 그 파이브지 관련해서. 아, 뭘까요? 빠르다라는 게 기준이 뭘까요? 보통 이제 포지, 파이브지라고 했었을 때 그 throughput, 최대 전송 속도가 뭐 일 기가비트 per second냐? 이제 파이브지로 하니까 이십 배네요. 예, 이십 기가비트 per second가 되고요. 아, 지연 시간이라는 말이 나와요. 지연 시간이 엠에스, 예, 마이크로소프트가 아니라 이제 millisecond죠. 예, 그래서 포지에서는 십 millisecond, 어, 파이브지에서는 일 millisecond. 그다음에 최대 연결 기기라는 게 그 셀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그, 그, 그 기저 대역에서는 어, 하나의 그 셀 아니면 이제 그 제곱 킬로미터당 십만 개의 device. 근데 파이브지로 가면 백만 개, 열 배네요. 예, 이 네트워크에서의 성능은 최대 전송 속도 아니면 이제 최소 지연 시간. 물론 이제 그 밑에 건 이제 device에 좀 국한된 건데요. 아, 대역폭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단위 시간 동안 해당 네트워크로 전송된 비트의 수입니다. 아, 바이트가 아니라 비트고요. 보시면은 이제 수도관이 있으면은 이 수도관의 지름을 bandwidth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물을 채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죠. 그럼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물이죠. 아, 요게 이제 대역폭이에요. 지연율. 아까 그 파이브지 그 포지 했었을 때 두 번째 나왔던 건데요. 그러니까 종단에서 종단, 수도, 어, 수도 파이프의 맨 끝에 꼭지에서 또 가장 끝에 꼭지로 보내는데 메시지가 전달되는 시간. 어, 결국에는 뭐 그 아무리 큰 용량의 그런 그, 그 지름이 넓은 수도 파이프라고 하더라도, 에, 한국에서 저기 미국까지 보낸다라고 하면은, 예, 얼마나 오래 걸릴까요? 예, 그게 어, 네트워크, 네트워크에서는 이제 알티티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요. round trip time이라고 얘기를 하고 단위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엠에스, 아, millisecond를 씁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처리율, 그 throughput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한 번에 보낼 때 그 해당 이 파이프라인을 통과하는, 예, in-flight 아니면 in-pipe의 그 데이터의 그 최대 크기, amount입니다. 아, 이 부분은 대역폭과 관련이 있지만 대역폭보다 더 관련이 있는 거는 상대적으로 아까 알티티, 지연율이 상대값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bandwidth가 사십오 megabit per second고 오십 millisecond의 지연율이 있다라고 하면은 실제 보낼 수 있는 데이터는 이백팔십 킬로바이트, 예, 여덟 배를 하셨네요. 예, 여덟 배를 하셨네요. 어, 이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이따가 뒤에 나올 내용 중에 한국에서 중국까지의 거리나 이게 이제 그 latency가 되겠죠. 그다음에 한국에서 중국까지의 그 네트워크 대역폭 그게 따라 가지고 얼마나 많은 그 퍼포먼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한 이제 기본 배경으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인터넷, 어, public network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요. Shared, 공유를 하죠. 시간에 따라서 성능 및 편차가 심합니다. 아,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이제 뭐 토렌토킴, 예, 그런 걸 쓸 때 보시면은 예, 뭐 아침이나 점심이나 저녁에 따라 가지고 편차가 굉장히 심해요. 그다음에 대역폭, 대역폭 대비 가격이 저렴하다라는 거는 그 댁에서 원지, 예, 에프티티에이치 뭐 삼 년 약정하면 얼마죠? 만 이천 원? 예, 굉장히 저렴하죠. 예. 신청 시 또 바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인터넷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그 엠알티지랑 비슷한 이제 알알디투를 통해 가지고 일 초에 한 번씩 아이씨엠피 ping을 했어요. 최저값, 최소값, 그다음에 max 값을 나오고요. 그다음에 그 packet loss가 발생됐었을 때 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는 노란색, 이제 빨간색으로 갈수록 오십 퍼센트 이상의 packet loss가 어, 나옵니다. 아, 보시면 이제 평균 값은 백이십 millisecond고요. 그 최저값은 팔십구 점 팔팔 millisecond, 이십사 시간이고요. 어, current, 어, average는 백이십 점 육육 어, millisecond입니다. 그러니까 fluctuation이 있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인터넷 공용망이고 시간에 따라 성능 편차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많이 몰리는 시간, 예, 퇴근 시간 전에 여러분들, 예, 집중 안 되죠. 자꾸 인터넷 들어가고 싶어요. 뭔가 또 새로운 뉴스가 나왔을 것 같고요. 예, 출근하자마자 아, 예, 하루가 가려면 아침에 재밌게 보내야 되죠. 예, 그래서, 어, 이때 사용자들 많이 쓰기 때문에 인터넷 같은 경우에는 아, 이런 현상이 발생합니다. 전용선은 어떨까요? 전용선은 사설망이라도 얘기를 하죠. 예, 그 다음에 그 전용망, dedicated network라고 얘기도 합니다. 시간에 따라 가지고 성능이랑 편차가 적습니다. 예, 거의 없고요. 그 다음에 가격은 굉장히 높죠. 그 대역폭 대비 가격이 높습니다. 예, 뭐 이원 회선 뭐 일 점 오사사 megabit per second 가격 보면은 여러분 뭐 몇백만 원 막 이렇게 되고요. 그다음에 전용선 같은 경우에는 bandwidth보다도 거리에 따라 가지고 이 전용선 가격이 기하급수적으로 뛰어 올랍니다. 예, 계약도 복잡하죠. 국내에서 그 기업용 전용 회선 하시는 분들 전화해가지고 뭐 청약 넣고 계약하고 약정하고 일 년 뭐 삼 년 약정하고요. 어, 그 대역폭을 늘리거나 줄이고 싶더라도 이 약정, 예, 때문에 쉽게 할 수가 없죠. 근데 보면은 사실 전용선이 최고죠. 예, 그 전용선 봤었을 때 살짝 튀었습니다. 예, 살짝 튀고 그 뒤로는 거의, 어, 유지해요. 예, average 값이랑 minimum 값, current 값이 다 팔십사 점 영 점 사 millisecond 정도밖에 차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전용선은 굉장히 좋죠. 예, 여러분들이 중국향 서비스 했을 때 전용선 반드시 필요하죠. 예. 중국 비즈니스.
왜 어려울까요? 중국 넓습니다. 노스, 그 다음에 그 사우스 굉장히 넓어요. 넓다라는 거는 아까 거리가 있기 때문에 결국엔 response time, latency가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중국 전체의 서비스를 하려면 중국 전체를 커버를 할 수 있는 클라우드 사업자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예. 그 아까 오전에 우리 이영채 팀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알리바바 클라우드는 서른세 개의 데이터 센터가 중국 안에 있습니다. 뭐 A사랑 M사 같은 경우에 사실 그 중국 법인은 별도 법인이고요. 데이터 센터 숫자나 그런 부분은 이제 뭐 굉장히 좀 적습니다. connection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요. 아, 그 퍼포먼스나 response time이 굉장히 그 많이 걸리겠죠. 이, 이 땅덩이가 아, 넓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쪽이냐 서쪽이냐 북쪽이냐 남쪽에 따라 가지고 아이에스피 업체, Internet Service Provider를 다 각각 나눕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한국은 땅덩이가 사실 크지 않기 때문에 그 메이저 삼 사 아이에스피 업체들이 두루두루 다 하고 있죠. 뭐 케이티, 에스케이, 엘지 유플러스가. 근데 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워낙 지리가 넓기 때문에 차이나 텔레콤, 차이나 유니콤, 차이나 모바일이 각각 province 주별로 해가지고 갖고 있어요. 결국에는 이 모든 telecom 그 업체들과 alliance를 맺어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아, CDN provider. 네, 중국에서는 라이센스가 있어야지만 이 씨디엔 provider를 할 수가 있어요. 이 위에 보시면은 아, China oriented, 그러니까 중국 local 회사 같은 경우에는 알리바바 클라우드는 자체 씨디엔을 갖고 있고요. 자체적으로 어, 이천삼백 개의 노드를 중국에 갖고 있습니다. 엣지 서버라고 얘기를 하죠. 그다음에 차이나 캐시라는 또 그 중국 local 업체가 있고요. 아, 글로벌 플레이어들이 있습니다. 뭐 아카마이라든지 엣지캐스트도 중국에 있어요. 근데 이- 이분들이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중국의 회사랑 같이 해서 협, 협력을 해서 어, 진행을 합니다. 네, 중국 비즈니스 왜 어렵냐라고 했을 때 이게 핵심을 빵 때리는 게 이제 regulation이죠. 오전에 우리 선정윤 매니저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그 아이씨피 비안이라든지 그러니까 도메인을 갖고 그 제어를 한다는 부분, 아니면 이제 컨텐츠에 대한 부분들, 어떤 컨텐츠를 제공을 하는지에 대해서 나중에 audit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어, 굉장히 어렵죠. 중국에서 public cloud를 하려면은요, 라이센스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외자 기업 같은 경우에는 직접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A사나 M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씨넷 아니면은 어, 이십일 그 비엔엣이라는 그 colocation 대행, 아이디씨 대행 업체들과 같이 joint로 해가지고 어, 운영을 합니다. 알리바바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중국 local 업체이기 때문에 아, 직접 아, 운영을 하고 직접 서비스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어, 지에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알리바바 클라우드가 이미 그 backbone 회선을 갖고 있습니다. 글로벌하게 terabit per second 이상의 회선을 갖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anti-디디오에스 공격이 들어온다면은 terabit per second급으로 해가지고 막을 수가 아, 있습니다. 이 회선을 갖고 있다는 거는 중국의 서른세 개의 데이터 센터가 각각 갖고 있는 그 대역폭을 가지고 돌리는 거죠. 아, 그러니까 알리바바 클라우드니까 이게 가능한 거죠. 예, 규모의 경제죠. 대역폭을 많이 갖고 있으려면 그만큼 평소에 오펙스를 많이 사용을 해야 됩니다. 어, 이 backbone 회선을 갖고 있는데 이 backbone 회선을 네, 놀리면 아깝잖아요. 그래서 고객사에게 어, Express Connect라는 전용선 아니면은 Global Acceleration이라는 이 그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다시 재판매를 하는 거고요. 기존의 legacy 방식의 전용선은 어, 연간 계약 뭐 삼 년, 뭐 일 년 그렇게 약정하고요. 그러면 그 초기에 one-time 그 설치 비용, 그 installation 비용이 발생하고요. 예. 그다음에 회선이 없으면 그 리- 회선을 또 매설을 하고 그래야겠죠. 그다음에 대역폭도 고정이에요. 바꿀 수가 없어요. 그다음에 통신사나 파트너를 통한 운영을 해야 되는데 중국까지 전용선 하려면은 예, 이 파트너 또 생각을 하고 굉장히 복잡하겠죠. 어, 알리바바 클라우드의 GA 특징은 어, 기존의 전용선이 그 텐지급으로 저희가 갖고 있습니다. 평촌에 있는 팝부터 시작해가지고 중국 쪽에 있는 뭐 그 모든 알리바바 클라우드가 갖고 있는 그 region, 예, region에 다 연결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냥 아까 그 장용 팀장님께서 보여드렸던 그 콘솔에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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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가지고 바로 구매를 하실 수가 아, 있습니다. 물론 구매를 하실 때 필요한 대역폭만큼 구매를 하시고요. 필요 없으실 때 해지를 하실 수가 있고요. 또 필요할 때 다시 어, 그 해당 그 대역폭을 올리실 수가 아, 있습니다. 아, 고객, 고객이 이제 요, 이 전용선에 대한 부분 health check나 아니면 이제 routing에 대해서도 고객이 직접 그 라우터나 아니면은 그런 이제 스위치에 들어가실 필요가 없이 콘솔, 알리바바 클라우드 콘솔에서 다 직접 하실 수가 아, 있습니다. 어, GA 같은 경우에는 이제 셀프 서비스, 즉 고객이 대행하실 필요가 없고 직접 그 콘솔을 통해서 하실 수가 있고요. 어, 다만 이제 나는 이제 네트워크 지식이 좀 부족하고 어, 알리바바 클라우드를 이제 뭐 처음 사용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우리 그 어, 알리바바 클라우드의 전문 엠에스피, 어, Managed Service Provider인 어, 메가존을 통해서 진행하실 수가 아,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SSL VPN 아니면 이제 IPsec 브이피엔도 어, 여쭤 마, 어, 말씀하셨었는데요. 한국이랑 중국 구간의 브이피엔은 불법이에요. 네, 그리고 브이피엔이 되다가 안 되다가 해요. 그 우리 만리방화벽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되다 안 되다가 해요. 근데 이 지에이를 사용을 하면은 어, 끊기지 않고 잘 되고요. 어, 원리를 잘 보시면은 국내 사용자는 여기 있어요. 네, 국내 사용자는 여기 있어요. 어, 한국의 팝은 여기 있어요. 어, 한국의 팝부터 시작해가지고 중국 쪽의 알리바바 클라우드까지는 전용선입니다. 근데 다만 아직 한국의 region이 예, 가슴 아프게 한국의 region이 없기 때문에 한국의 팝부터 시작해가지고 고객사의 아이디씨 아니면은 고객사의 사무실까지는 아, 인터넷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encryption을 하시려면은 브이피엔을 사용을 하시는 거고요. 예, 그래서 요 평촌 뒷구간부터 해가지고는 모두 다 알리바바 클라우드가 갖고 있는 전용선 서비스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 지에이를 활용 예는 요 뒤에서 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리바바 클라우드 콘솔이고요. 알리바바 클라우드 콘솔에서 브이피씨로 어, 가셔가지고요. 여러분들이 region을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기본적으로는 서울 팝을 선택하실 수가 없습니다. 현재는. 왜냐하면 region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티켓이나 아니면은 저희 쪽의 support 팀을 통해 가지고 whitelist를 여시면 되고요. 그리고 브이피씨에 가셔가지고 어, 지에이를 생성을 버튼을 누르십니다. 아, 생성 버튼을 누르실 때 어, Accelerated Data와 Service Area가 있어요. 이 Accelerated Data는 실제 public 아이피가 나오는 곳인데요. 이 public 아이피가 나오는 곳은 어, 에이피의 엔이 투, 그 North East 투의 POP, 요게 서울입니다. 서울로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어, 중국 쪽에 서비스를 하시기 때문에 중국 쪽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요거에 따라서 이제 비용이 많이 좌우가 되는데요. 이 대역폭을 어느 대역폭을 할 것인지, 그러니까 minimum 아, 십 메가비트 per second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maximum 그 원 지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물론 이제 회선을 여러 개를 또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제가 사실 이 똑같은 내용을 저번 주에 이제 그 화성에 가서 한번 했는데요. 그때 질문 나온 게 어, 여기 제가 샘플로 베이징만 하니까 이제 아, 베이징만 연결이 가능합니까? 라고 그 질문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그 항주부터 시작해서 상해, 뭐 칭다오, 베이징 해가지고요. 이 전체 중국에 있는 모든 region을 서울 피오피서부터 연결을 하시고 어, join을 하실 수가 어, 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사용 사례를 보면은요, 어, 중국에 계신 클라이언트 아니면 사용자 아니면 회사 직원분들이 한국에 있는 어, 어플리케이션 서버, 뭐 이알피라든지 아니면 인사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회사에 있는 시스템 아니면 이제 웹 서버라든지 아니면은 한국의 에이더블유에스 region이나 아니면 MS Azure region에서 돌고 있는 서비스들을 중국 분들이 좀 더 쉽게 접속하실 때 실제 사용을 하셨고 피오씨를 그동안 진행을 했었습니다. 아, 그래서 한국의 그 서울 팝인 평촌의 팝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요, 요 부분은 이제 인터넷 구간이고 요 구간을 어, 지나면은 요 부분은 전용선입니다. 그래서 어, 중국 쪽에 베이징을 예로 들었는데요. 베이징에 어, public 아이피가 하나 나오면은 어, 이 그 중국에 계신 분들이 요 public 아이피로 그 뭐, 뭐 도메인이 있으면 도메인을 통해 가지고 접속을 하시면은 바로 이 reverse proxy를 통해 가지고 이 평촌 아이피를 통해 가지고 endpoint를 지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endpoint는 한국 본사의 뭐 인사 서버 이알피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게임 서버나 아니면 이제 어 뭐 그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어 서버가 되겠죠. 역방향도 가능합니다. 이 역방향이라는 건 거꾸로 중국에 있는 서비스를 한국에서 클라이언트가 접속을 할 때 이 역방향을 해야 되는데요. 이 역방향도 가능합니다. 역방향을 하려면은 이 평촌에 public 아이피가 나와요. 이건 한국 아이피예요. 그리고 이쪽에는 어, 이쪽도 이제 proxy 서버가 있겠죠. 예. 이쪽은 뭐 reverse가 아니라 그냥 일반 proxy라고 생각하면 되죠. 역방향이 아니라 이쪽 방향이니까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클라이언트 분들이 이 GA 아이피로 하면은 바로 이 proxy를 통해 가지고 중국 쪽에 있는 서비스로 forwarding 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역방향도 가능합니다. 네, 여태까지 박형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